어머니가 아침마다 어제 일을 기억 못하고 같은 말을 여러 번 반복할 때는 나이 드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만 생각했었지만 지금은 어머니는 손자 이름을 전부 외우시고 매일 아침 일기를 쓰십니다. 그 변화의 시작점이 바로 계란 한 알이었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하고 전문의에게 확인한 내용을 알려드리며 조금의 시간을 투자하여 부모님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의 친정 엄마는 제가 어릴 때부터 콜레스테롤이 걱정된다고 하여 항상 계란 흰자만 먹었습니다. 그런데 70대 초반부터 눈이 침침하고 황반변성 진단에 기억력까지 눈에 띄게 나빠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어느 날 병원에서 신경과 교수님께 상담을 받으니 어머니가 뇌에 필요한 콜린과 눈의 루테인도 심각하게 부족하다고 하시며 두 가지 성분이 가장 풍부하게 든 식품이 계란 노른자라고 하셨습니다. 엄마는 수십 년간 그것만 버리고 드셨던 것이었습니다. 계란 노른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약 252마이크로그램 들어있으며 두 성분은 우리 눈의 황반을 보호하는 유일한 자연 항산화제이라고 하셨습니다. 흰자만 먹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으며 뇌에서 기억을 저장하는 신경 전달물질 아세틸콜린의 원료가 콜린입니다. 계란 노른자에는 하루 권장량의 약 35%가 한 알에 들어있다고 합니다. 매일 콜린을 충분히 섭취한 그룹은 치매 발생률이 28% 낮아지고 건강한 성인이 하루 계란 2개를 먹어도 혈중 콜레스테롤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게 현재 영양학계 주류 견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영양이 좋을까요? 첫째, 루테인은 지용성이라 지방과 함께 먹어야 흡수율이 3배 높아져 반숙으로 먹으면 노른자 속 지방이 살아있어 루테인 흡수가 극대화됩니다. 둘째, 계란 후라이를 할 때 올리브 오일을 살짝 루테인 흡수율이 추가로 올라갑니다. 셋째, 콜린은 뇌가 하루를 시작할 때 가장 많이 필요하므로 아침에 먹어야 오전 집중력과 기억력에 바로 도움이 됩니다. 넷째, 하루 콜린 목표량 70%로 2개면 충분하고 나머지는 식사 속 다른 식품으로 채우면 되지만 토마토와 같이 먹으면 라이코펜이 루테인과 시너지 효과를 낸다고 알려주셨습니다. 당뇨 환자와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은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 섭취량을 결정하라고 하셨습니다.
당뇨 환자는 고계란 섭취가 심혈관 위험성이 있으며 신장 질환 환자도 단백질 제한이 필요할 수 있으므로 꼭 의사와 상담하라고 하셨습니다. 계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피하셔야 하고 생계란은 살모넬라 위험이 있으니 가열해서 먹어야 합니다. 병원 처방 6주 후 엄마는 요즘 눈이 덜 침침해라고 시작하여 3개월 후엔 반복하였던 질문이 눈에 띄게 줄었고 안과 검사에서도 황반 상태가 더 이상 악화되지 않았다는 소견을 받았습니다. 계란만으로 치매를 완전히 막을 수 없지만 하루 두 알의 작은 습관이 뇌와 눈의 퇴화 속도를 늦추고 도움이 된다는 건 제가 직접 경험했었고 과학까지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부터 부모님에게 아침 식탁에 계란 두 알 올려드리세요. 그 작은 행동이 부모님의 기억을 조금 더 오래 지켜드릴 수 있습니다. 조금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